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지금 법무법인 정의의 강동원 변호사님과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들 여쭤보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서는 감정평가, 내가 좀 부당하다 라고 됐을 때 어떻게 하면 구제받을 수 있는지, 어떤 경우가 실익이 있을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잘 들어봤고요.
음. 네, 네. 음,
이번 시간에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내가 재개발구역, 재건축구역 안에 주택을 갖고 있었는데 결국은 뭔가를 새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 정비사업에 참여하고 하는 건데, 부당하게 내가 이 주택을 공급받지 못하는 또는 상가를 공급받지 못하는 그런 기회를 놓치게 되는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신다고 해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분양 신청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한번 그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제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종전 자산가 관련해가지고 너무 낮게 평가됐으니까 나는 이제 높게 평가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말씀드렸고, 이거는 좀 더 원초적인 얘기. 그 분야 조합원이 되고 싶은데 조합원이 못 된 경우, 그거죠.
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조합원이 돼야지 뭐 아파트 분양 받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이제 최근에는 뭐 분양가 상한제다 뭐다 해가지고 재건축 뭐 재개발 조금 주춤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새 아파트 받으려면 이제 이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래서 조합원이 되고 싶은데 못 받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저희가 실제 이제 수행한 사례인데요.
그렇죠.
분양 신청 기간이 통보가 됐어요. 예, 통보가 됐는데 그 다음에 1차를 하고 2차를 연장할 수 있잖아요. <clears throat> 연장 많이 합니다, 보통 이제.
거의 해요.
예, 그렇죠. 뭐 이제 법에는 20일까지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거의 대부분 20일 합니다, 이제 하는데, 이 조합들이 관행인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1차 때는 다 집에 일일이 책자도 보내고 뭐 내용 증명을 하자 뭐 이제 보내줘, 이제 등기로 보내가지고 이제 언제까지 하세요 통보하는데, 연장이 될 때는 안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 예. 네, 네.
특히 재개발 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재개발 같은 경우는 이제 동네에 오래 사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1차 통보하고 나면 2차는 그 재개발 사무실이 보통 이제 동네 가운데 좀 많이 있거든요. 거기 현수막 붙여놓거나 이렇게 한 다음에 다 아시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통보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그리고 잘 진행돼요. 관리처분계 잘 진행되고 이제 2주 철거까지 하는데, 가끔씩 그분들 중에 자녀분들이 이렇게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 부모님이 연세가 많으신데 분양 신청 하셨어야 되는데 이게 뭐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뭐 어영부영 있다가 이 현금 청산 돼버렸다 이제 어떡하냐 이렇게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 분양 신청 기간은 통보가 돼야지만 내가 분양 신청 할지 안 할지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제대로 통보가 안 되면 의사결정이 안 되는 거니까 그 분양 신청, 제대로 안 된 분양 신청을 토대로 한 관리처분 계획도 위법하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제가 실제 사례 중에 무효 판결을 받았어요, 지금.
아.
예. 무효가 되고, 예.
그러니까 분양신청 기간에 대해서 최초 분양신청은 제대로 통보를 했는데 이게 우리가 분양신청을 해보고 나니까 우리가 토지 등 소유자 중에서 이제 조합원이 예를 들어서 500명인데 300명밖에 안 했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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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예.
200명이 이 사람 청산시킬 수가 없으니까 우리 법에서는 연장할 수 있으니 20일 기한, 뭐 정해진 기한 안에 우리 분양신청 더 받을 테니까 언제까지 오세요라고 다시 통보를 해서 오게끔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동네 현수막 하나 두 개 붙여놓고 연장 받고 있어야 하니까 당사자들은 끝났나 보다 생각하고 못했다가, 아니 이것도 그러면 아까 그런 사례랑 비슷하게 정보를 제대로
돈이 없으니까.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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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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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정보가 제대로 공개가 안 되고 고지가 안 된 거죠.
공개가 안 된 거죠. 예, 그래서 내가 못했다.
예. 예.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분양신청 연장을 통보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 연장 기간에 분양신청했던 다른 조합원에 비해서 내가 억울하다.
네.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 내용 가지고 소송을 그 분양신청에 기해서 만들어진 관리처분 계획은 위법하다라고 해서 소송을 했는데 무효가 된 사례가 있다는 얘기네요.
네. 위법하다. 네. 그렇게 되는 거죠. 무효됐죠. 네. 뭐 이제 서울 서북부 지역 어딘가입니다. <laughs> 지금 어디라고 말을 못하지만 이제 예, 어디 제2모 조합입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무효가 돼버려가지고 거기도 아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판결 선고 날 바로 그날 바로 전화 왔어요. <laughs> 상대방 대리인한테 아는 거죠. 자기들도 이제 이게 위법한 거를 이제 예, 예,
네. 안 받아준 게 이게, 안 받아준 게 아니라 제때 그걸 안 보낸 게 아차, 실수했다 생각한 거죠.
통보를 못한 게. 네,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전화 와가지고 바로 그냥 뭐 합의하고 이렇게 하긴 했는데, 네.
합의하면 그게 위법하다라고 하면 분양신청 다시 하세요, 받아줄게요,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관리처분계획 총회 다시 열어야 되고 일이 너무 커지죠.
아, 예. 그렇죠. 일이 다시, 지금까지 실무적으로 일이 커져서 그러면 청산금 많이 줄게로 협의가 되는 건가요?
네. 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아니면 이제 뭐 나중에 조합에서 이제 보류분 있잖아요, 이제.
아, 보류지 줄게.
네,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보류지를 그냥 준다고 합의하고.
예, 합의하고 향후에 나중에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게 하면 그거는 그때그때마다 다릅니다, 그거는.
예. 예. 그렇죠. 원래 사실 보류지라고 하는 게 분양에서 제외된 자들 중에 보면 이 사람 억울하다, 그런 사람들 주려고 1% 정도 빼는 게 보류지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고, 좀 더 보류지는 보통 저층 빼놓는 경우 많아서 좀 더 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법 취지에 맞고 이렇게 하는 거 맞긴 맞아요. 네. 현금으로 좀 더 얹혀주거나. <laughs> 뭐 그렇게 하는 게 많고요.
예, 예.
가끔씩 의뢰인들 중에 욕심을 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그렇죠. 내가 이겼으니까.
아, 그래 있으니까 나 끝까지 가겠다.
<laughs> 니들 일 다시 크게 벌이기 싫으면, 예, 예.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 그렇죠. 아, 그러지 마세요. 그럽니다. 그러지 마시고. 예, 순리대로 합시다. 그러고.
그쵸. 또 항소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네, 그렇죠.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게 뭐 재판이라는 게 생물 아닙니까, 그것도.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정치가 생물이듯이 재판도 생물인데 어떻게 몰라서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조합들이 저희가 조합을 이제 자문해 줄 때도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오늘은 이제 뭐 이제 그 조합원 쪽에서 말씀드리지만 할 때 절대 놓치면 안 돼요. 특히 재개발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만 해도 대부분 다 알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부모님만 사시고 연로하신 부모님만 사시고 재개발 지역에 오래 사신 분들이 많으니까 하시고 자녀분들이 외지에 있다가 나중에 알게 됐을 때 이거를 어떻게 문제를 삼냐가 이제 많이 종종 벌어지는 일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조합장은 억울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뭐 다 알지 않았냐. 그러면 이제 어쩌고라고 뭐 사실 통보가 제대로 안 됐으니까.
<laughs> 사실 그리고 그런 악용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옛날에 분양 신청할 때는 분양할 신청할 마음이 없다가 나중에 요새 사실 그랬거든요.
예, 예. 네. 예.
한 4년 전, 5년 전에 관리처분계획 수립할 때는 경기가 안 좋아서 자발적 청산이 많았어요.
음, 음. 맞아요. 예. 맞아요.
분양신청 안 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갑자기 2016년, 17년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니까 나 다시 분양 신청해서 아파트 받아야 되는데 피가 빵이었던 단지가, 조합원 피가 빵이었던 단지가 막 2억 3억 올라가니까 내가 조합원이 되면 저 피가 내 건데 싶어가지고, 그래서 너 그때 분양신청 연장 나한테 안 보냈다.
그래요. 네. 네. 예. 네. 그렇죠. 맞아요. 예. 통지 안 했잖아. 예, 예.
이거 문제다. 그러니까 꼬투리 찾다 찾다 그거 찾은 거지.
예.
이제 그런 사례도, 근데 뭐 그렇게 해도 어쨌거나 들어갈 수 있으면, 그러니까 다 원래 이기적인 생물이고 인간은 <laughs> 자기 맞춰서 효과적인.
맞아요. 예. 예. <laughs>
저도 근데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예, 어떤, 예.
사실 제가 아는 분 중에 어떤, 저희 지인 중에 어떤 분이 있냐면 재개발 구역 안에 상속을 받았어요.
음. 예. 음. 아하, 예.
상속을 어떻게 받았냐면 형제들, 그러니까 법정 상속이 된 거죠.
어. 네, 네.
그러면 대표자 선임해서 분양신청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예.
근데 아버님 이름으로 재개발 구역 안에 있었는데 형제들끼리 이게 대표자 선임도 안 되고, 그러니까 형제들끼리 사이가 안 좋은 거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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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분양신청을 못 한 거예요.
예. 예.
사실 정리도 안 되고.
네, 네.
그래서 결국 분양신청 기간을 놓쳤거든요.
놓쳤는데.
근데 이제 야, 이거 상속 문제 때문에 우리가 못했다.
네.
그래서 나중에 가서 조합 가서 해달라고.
해줬어요, 조합이?
안 해줬죠. 청산됐어요.
안 해요? 그건 안 해줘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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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개발 사업에서는 분양 신청이 진짜 중요한 단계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분양 신청을 하지 않으면 이 사업에서 제외된 자가 돼서 바로 청산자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재개발은 또 강제조합원 제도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조합 설립에 동의 안 해도 조합만 되면 조합원으로 그냥 이렇게 있다가 분양신청 안 하면 그때 청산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분양신청 기간 때에 내가 이 사업에 참여할지 말지에 대한 거를 진짜 고민해서 해야 돼요.
맞아요. 예. 그렇죠.
어지간하면 참여하는 게 좋아.
일단은 하고, <laughs> 네.
네, 하고 나중에 도망갈 방법은 또 있어요.
그냥 계약 안 하셔도 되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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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지난 텀의 하락장에서 많이 이제 이게 사실 이제 청산금을 어떻게 낼 거냐에 대해서는 법에서 정해져 있는 게 없어서 보통 이제 건설회사들이 추가 부담금 징수하려고 별도로 그렇게 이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거 안 내고 나는 건설회사 니들한테 언제까지 추가 부담금 낸다고 안 했으니까 도망갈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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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시에 이제 그걸로 많이들 사실 지난 텀에 그 소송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조합이 거기에 또 대응도 해요.
네.
그게 분양 계약 안 하고 현금 청산 되는 거 그 정관에 나와 있는 거잖아요.
정관을 바꿨죠, 그 당시에.
정관 없애버려요, 그냥. <laughs> 그걸.
<laughs> 네.
그것도 무효라고 하기도 합니다. 예, 요즘은 잘 없더라고요.
네.
요즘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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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요새는 없는데 이제 만약에 앞으로 다시 하락장이 온다라고 하면 진짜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이 뭐 그림이 있더라고요. 이제 현금청산 많이 할 때는 그쪽에 많고, 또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종전자산 그 조합원 남아있고 싶은데 너무 이제 내가 억울하다 그런 부분 난 그렇게 다닙니다.
네. 네.
이게 사실 변호사 먹고 살아야 <laughs> 예, 예,
근데 생각해보니까 변호사님 지금 특히 경남 쪽에 이런 데 영업 열심히 하시면 거기 이런 소송 많을 것 같은데.
예, 예. 제가 경남뿐만 아니라 여기 대구, 부산, 창원, 예, 그쪽이 많아요.
아, 예, 그러니까 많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실제로도 지금 많이 수임을 하고 계세요?
예. 네, 그럼요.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지금 그쪽에서도. 거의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은 지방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울이 2010, 11, 12 이 시절에 이 비례율 하락하고 이제 결국 사업이 가는 중간에 나는 이 사업에 더 이상 참여하고 싶지 않아.
네, 맞아요. 음.
이제 이런 분들 대리해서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지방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방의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요가 많이 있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거의 진행이 안 되죠. 예.
네.
그래서 거의 뭐 한, 뭐 창원 같은 경우 제가 알기로 3, 40%씩 막 집값 떨어지고 막, 뭐 많은 경우 50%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미분양이 심각해요.
예. 그래서요. 그래서 뭐 다들 뭐 분양 안 받는다고 그래서 현금청산 하는 분들 많아가지고 조합이 거의 해체된 수준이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
뭐 서울 같은 서울 경기도권만 하더라도요.
예.
인천 이런 데 일반 분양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건설회사 니들이 와서 뉴스테이로 그런 사업 방식이 그래서 나온 거잖아요.
예. 네, 맞아요.
네.
그렇더라고요. 예.
자, 이번에 세 번째 시간에서는 이제 분양신청 관련해서 꼭 해라.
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분양신청 기간에 이렇게 분양 연장 또는 분양신청 통지를 제대로 받지 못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소송을 통해서 구제가 완벽한 구제는 아닐 수 있지만 나름대로
예. 될 수 있다. 예, 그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